앞으로 한국의 세금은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르게 오를 겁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일수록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될 시대가 오는 거죠. 나는 분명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갈수록 손에 남는 게 없을까? 이 질문의 답은 바로 세금 구조의 붕괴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한국의 출산율은 세계 최하위입니다. 결혼도 출산도 줄어들고 있죠. 그런데 이 문제는 단순한 인구 통계가 아닙니다. 출산율 저하는 세금 구조 전체를 흔들고 있는 핵심 변수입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내는 사람은 줄고 받는 사람은 늘어나는 구조예요. 한마디로 버스 요금은 그대로인데 승객은 늘어난 상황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요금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즉, 세금이 오르는 구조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에서 세금은 어디에 쓰일까요? 복지, 의료, 교육, 도로, 국방, 치안, 과학기술, 행정. 국가를 유지하는 거의 모든 시스템에 사용됩니다. 우리가 낸 세금은 거대한 공동기금이자 대한민국이라는 모임의 회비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모임의 구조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기여자는 줄고 수혜자는 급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출산율이 줄어들면 세금을 낼 사람 미래 노동자는 줄고 세금으로 돌봐야 할 사람 노년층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지금 초등학교 한 반에 학생이 세 명도 안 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커서 세금을 내야 하는데 이미 숫자가 맞지 않습니다. 정부 입장에서 선택지는 단 두 가지입니다. 세금을 더 걷거나 복지를 줄이거나. 하지만 복지를 줄이면 정치적으로 폭발합니다. 실제로 프랑스가 연금 개혁을 하려다 전국적인 시위가 벌어졌죠. 결국 남는 선택지는 하나, 세금을 올리는 것입니다. 특히 소득세, 재산세, 상속세 같은 직접세뿐 아니라 물건을 살 때 내는 부가가치세, 국민연금 건강보험 같은 사 대 보험료까지 사실상 전방위적 인상이 불가피합니다. 앞으로는 벌어도 남는 게 없는 시대가 옵니다. 열심히 일해도 투자해도 장사해도 결국 세금이 절반을 가져가죠. 문제는 이게 이제 막 시작됐다는 겁니다. 누가 소득세 십 퍼센트 더 내자고 하면 다들 반발하겠죠. 그래서 정부와 정치권은 이제 눈에 덜 띄는 방식으로 세금을 올리고 있습니다. 바로 간접세 인상. 즉, 우리가 쓰는 모든 돈에 숨어있는 세금이 슬금슬금 오르는 거예요. 그냥 커피 한 잔, 택시 한 번, 온라인 강의 하나. 이 모든 소비 뒤에는 이미 세금이 붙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살살 올리는 세금 구조의 시작입니다. 최근 세금 트렌드는 명확합니다. 일. 간접세 중심 인상. 정부는 국민 반발이 적은 부가가치세, 특별소비세, 증권거래세 등을 중심으로 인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증권거래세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인상됐죠. 미국보다 거래세가 이백오십 배 비쌉니다. 이. 부가가치세 인상 논의. 부가세를 단 이 퍼센트 올리면 연간 세수 이십조 원이 추가 확보됩니다. 아이엠에프와 오이시디는 한국도 부가세 십 퍼센트는 너무 낮다고 권고하고 있죠. 즉 오십 년간 유지된 십 퍼센트 부가세 체계가 곧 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법인세 확대 적용.
과거엔 대기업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중소기업까지 법인세 인상 흐름이 번지고 있습니다. 기업 부담이 커진다는 건 결국 고용, 임금, 물가에 다 영향을 줍니다. 사. 부동산 관련 세금 강화. 종부세, 재산세 등 보유세 역시 단계적으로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집을 가진 사람은 더 내라는 구조가 정착되고 있죠. 결국 우리는 버는 순간, 쓰는 순간, 갖고 있는 순간 모두 세금을 냅니다. 버는 순간 소득세, 법인세. 쓰는 순간 부가세, 소비세. 보유하는 순간 재산세, 종부세. 즉 일하고 쓰고 갖는 모든 행동이 세금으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앞으로 이런 구조가 더 정교해지고 더 빠르게 강화됩니다. 곧 국민연금은 마이너스 통장이 됩니다. 이천사십 년 적자 전환, 이천오십칠 년 완전 고갈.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그 시점이 십 년은 더 빨라질 수 있다. 지금 이 구조가 바뀌지 않으면 당신이 내는 국민연금은 당신이 받기도 전에 사라집니다. 내가 내는 국민연금 나중에 진짜 받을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체감은 잘 안 되죠. 이건 단순한 미래의 불안이 아닙니다. 이미 시계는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청년층이 줄어드는 속도, 그리고 노인 인구가 늘어나는 속도가 완벽히 일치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현재 정부 추계에 따르면 국민연금은 이천사십 년경 적자 전환, 이천오십칠 년 완전 소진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최근 보고서들에선 실제 고갈 시점은 이천사십오 년 이전이 될 수도 있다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구는 급감하고 출산율은 회복되지 않으며 연금 수급자는 폭증하기 때문이죠. 즉, 내는 사람은 줄고 받는 사람은 폭증하는 구조. 한마디로 수입은 줄고 지출은 폭발하는 회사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결국 정부는 보험료 인상으로 대응할 겁니다. 지금 사 점 오 퍼센트대는 국민연금은 머지않아 육 퍼센트, 칠 퍼센트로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구조를 숫자로 풀면 이렇게 됩니다. 월급 삼백만 원 받는 사람은 세금 보험료로 약 삼천사십만 원이 나갑니다. 앞으로 국민연금 인상이 현실화되면 오십만, 칠십만 원이 세금과 보험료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월급 천만 원이라면 실제 손에 쥐는 건 절반 이하가 될 수도 있죠. 즉 열심히 일할수록 손에 남는 게 줄어드는 구조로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의 부자들은 떠나고 있습니다. 전쟁도 없고 정치적 혼란도 없는 나라에서 이 정도 규모의 자본 유출이 일어난다는 건 정말 심각한 신호예요. 이제 한국은 사업하기 싫은 나라가 됐다. 이게 지금 세계 자본이 한국을 바라보는 냉정한 평가입니다. 우리나라 인구는 줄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단순히 사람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똑똑한 사람과 부유한 사람부터 빠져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기술, 연구, 자본, 창업. 이런 걸 이끌 사람들은 점점 해외로 나가고 남은 사람들만으로는 세금과 복지 시스템을 유지할 수 없어요. 그럼 결국 세금 부담은 남은 사람들의 몫이 됩니다.
남아서 버티는 사람이 더 많이 내야 하는 구조. 이게 바로 지금 대한민국이 가는 길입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한국은 전 세계 부자 이탈 순위 사 위. 올해만 해도 약 천 명 이상의 백만장자 high net worth individual가 한국을 떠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건 정치경제 불안정국인 러시아나 브라질 수준과 맞먹는 수치입니다. 즉, 정치경제가 파탄 나지도 않았는데 부자들이 떠나는 나라. 이게 지금의 한국입니다. 한편 기술 인재 유출도 심각합니다. 매년 약 삼만 명의 이공계 핵심 인력이 해외로 이탈하고 국내 박사급 인재 중 오천 명 이상이 미국행을 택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매년 오백팔십만 명의 공학 인력을 배출하는데 한국은 인구가 십분의 일 수준인데 그 인재마저 줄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환경에서 한국에 남는 사람이 생존하려면 이제 단순한 절약이나 저축이 아니라 세율 인상, 물가 상승, 원화 가치 하락 세 가지 리스크를 동시에 방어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다음 세 가지를 준비해야 합니다. 원화 자산 분산, 달러, 금, 글로벌 이티에프 등 외화 비중 확대, 세금 대비 투자 세후 수익률 기준으로 투자 판단, 소득 구조 다변화, 근로소득 외에 배당, 임대, 로열티 등 비노동형 현금 흐름 확보. 지금은 단순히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세금에 잠식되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시대입니다. 예를 들어 월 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세금 보험료로 육백만 원을 내고 나머지 사백만 원으로 생활하는 시대가 곧 옵니다. 그런데 이런 현실에서 고소득자들은 이 나라에서 사업하기 싫다면서 떠나고 청년층은 기회가 없다며 해외 취업을 택하죠. 그 결과 남은 국민은 더 적고 세금은 더 빠르게 늘어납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세금의 가속화 구조예요. 이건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의 경쟁력 붕괴로 이어집니다. 부자들이 떠나고 인재가 빠져나가면 남는 건 고령화, 부채, 세금 폭등뿐이에요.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국민연금, 의료보험, 복지제도가 모두 흔들립니다. 결국 남은 사람들은 세금 내는 기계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부자가 떠난다는 건 그 나라의 세금 구조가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낸다는 뜻이에요. 한국에서 계속 살 계획이라면 이제부터는 물가 방어, 세율 상승, 원화 하락까지 감안한 삼중 방어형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야 합니다. 앞으로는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니라 지키는 사람이 이깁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의 자산이 세금과 인플레이션에 갉아먹히지 않도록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이건 경고가 아니라 당신의 생존 설계서입니다.